소녀탐정 캠. 캠 카메라를 도둑맞다. 얘 이름이 캠인가 봐.
응.
자, 읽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 처음 보네.
아, 궁금해. 뭔 이야기인지.
아, 데이비드 A. 애들러 글, 수제나 네티 그림, 햇살과 나무꾼 옮김. 우리 햇살과 나무꾼이 옮긴 책 뭐 읽었지? 아, 삐삐 맞아.
삐삐삐삐삐삐삐삐삐.
자, 이야기 시작합니다.
삐삐 기억하시나요?
음, 그거야. 그래서 필름을 가져갔구나. 저는 옛날에는 카메라라는 게 사진 찍는 도구잖아.
응, 응, 응,
근데 그 안에 필름이라는 걸 넣어야 됐어.
응. 그럼 안 넣고 찍으면 되지?
안 넣고 찍으면 아무것도 저장이 안 돼.
음,
지금은 카메라 안에 조그만 컴퓨터 같은 게 있어서 사진을 찍으면 그 사진이 그 조그만 컴퓨터 같은 거 안에 다 저장이 되는 거야. 근데 옛날에는 카메라 안에 조그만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필름이라는 걸 대신 넣어.
음, 음,
필름은 말하자면 사진을 기록하는 종이 같은 거야.
음,
그러면 카메라가 착각 찍으면 바깥의 풍경을 그 필름이라는 데다가 저장을 해주고, 그럼 그 필름을 나중에 뽑아서
음, 음,
사진관에 갖다 주면 사진에서, 사진관에서 그 필름을 종이로, 종이 사진으로 뽑아서 줬어.
음, 음. 오호, 되게 복잡했네.
인화를 해서 줬어. 음. 근데 이 필름은 있잖아.
응, 왜?
빛을 보면 절대 안 되거든. 필름은 카메라에 넣을 때도 깜깜한 상태로 넣어야 되고, 빛을 보면은 필름이 그냥 망가져 버려.
응, 응. 어떡해?
하얗게 돼버려, 그냥 화면이.
음,
그래서 카메라에 넣을 때도 조심조심 넣어야 되고, 다 넣은 다음에도 필름을 다 감고
음, 음, 음. 아니, 근데 카메라를 찍으면 거기가 잠깐 밝아지잖아.
깜깜하게, 깜깜한, 음.
그럼.
어, 그러면 그 카메라가 적당한 것만 가-, 필름에 딱 빛이 들어가게 해주는 거야.
응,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필름을 꺼내서 그냥 축 뺐다.
음, 응,
그러면 빛을 다 보게 되지.
응,
그러면 필름이 사진을 다 없애버리고 다 하얗게 돼버려.
응, 음,
그런 일이 있어. 그래서 옛날에는 필름을 그 필름 통 안에 다 감은 다음에 카메라에서 꺼내야 됐어.
음, 음, 음,
실수로 안 감고 꺼내면 사진 찍은 거 다 없어지는 거야.
음, 음.
엄청 어려웠지. 응.
그럼 그냥 지금 이렇게 어 대충 찍으면 되는데.
음, 지금은 대충 찍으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일단 필름이 뭔지 알았으니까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음, 음.
안에 누군가 있어. 캠은 그렇게 말하고는 유리창을 탕탕 두드렸다. 한 할아버지가 유리창으로 다가왔다. 할아버지가 입을 벌려 입모양으로 천천히 아직 장사 안 한다 라고 말했다. 캠도 입모양으로 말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캠의 말을 알아듣지 못했다.
혹시 연필이랑 종이 있어? 에릭은 주머니에서 접은 종이 한 장과 연필을 꺼내 캠에게 주었다. 캠은 종이 뒷면에다 큼지막하게 가게에 도둑이 든 것 같아요 라고 썼다. 그리고는 가게 유리창 앞에서 종이를 척 들어 보였다. 음. 캠 젠슨과 친, 아, 이게 이제, 이제 일 장이야.
일 장. 응.
캠 젠슨과 친구 에릭 쉘터는 학교 과학 전시회에 내놓을 과제물을 나르고 있었다. 캠은 상자 카메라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방금 너무 귀여워.
음. 에릭은 커다랗고 무거운 나무 해시계를 만들었다. 캠은 에릭을 홀끗 보았다. 에릭의 얼굴이 점점 빨개지고 있었다. 캠이 말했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는 게 좋겠다. 아니야, 조금 더 갈 수 있어. 에릭은 몇 발짝 다 걸어갔다. 에릭의 손에서 해시계가 스르르 미끄러져 내렸다. 에릭이 말했다. 좋아, 쉬고 싶으면 좀 쉬었다 가자. 자기가 쉬고 싶은 것 같은데. 마침 캠과 에릭은 버스 정류장 옆을 지나고 있었다. 에릭은 해시계가 떨어지기 전에 얼른 바닥에 내려놓았다. 그러고는 버스 정류장의 긴 의자에 앉았다. 캠도 에릭 옆에 앉았다. 캠은 들고 있던 검은색 천 가방을 무릎에 올려놓았다. 가방 안에는 상자 카메라가 들어있었다. 캠이 말했다. 너 해시계를 너무 크게 만들었어. 과학 전시회가 끝나면 우리 집 정원에 놓아두려고 일부러 크게 만든 거야. 엄마가 해시계 둘레에 담쟁이 덩굴을 심을 거래. 에릭은 캠이 들고 있는 천 가방을 보며 물었다. 너는 그 카메라를 어떻게 할 건데? 당연히 계속 가지고 있을 거야. 왜? 네 마음속 카메라가 진짜 카메라보다 사진을 더 잘 찍잖아. 게다가 마음속 카메라는 필름도 들지 않고. 캠의 마음속 카메라는 기억력을 말한다. 캠은 어떤 장면이든 한번 보면 사소한 것까지 하나하나 모두 기억할 수 있다.
음.
마치 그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 마음속에 담아두는 것처럼 말이다. 캠은 뭔가를 기억해두고 싶으면 늘 그것을 찬찬히 보며 찰칵이라고 말한다. 찰칵은 마음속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나는 소리라고 한다. 캠이 어렸을 때 사람들은 캠을 제니퍼라고 불렀다.
찰칵.
제니퍼가 캠의 진짜 이름이기 때문이다. 또 머리 색깔이 빨간색이어서 빨강머리라고도 불렀다. 하지만 사람들은 제니퍼가 마치 카메라로 사진을 찍듯 찰칵거리며 모든 것을 기억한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는 제니퍼를 카메라라고 불렀다. 그러다가 이제 카메라를 줄여서 캠이라고 했다. 캠이 말했다. 네 말대로 내 마음속 카메라는 필름을 쓰지 않아. 하지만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사진은 남들한테 보여줄 수 없는 걸 사진첩에 붙일 수도 없고 그래서 나도 진짜 카메라가 필요해.
그때 버스 한 대가 정류장에 섰다. 젊은 부부 한 쌍이 버스에서 내렸다. 부부가 에릭의 과제물을 보았다. 남자가 물었다. 그게 뭐니? 해시계예요. 여자가 물었다. 그걸로 정말 시간을 알 수 있어? 그럼요. 햇빛이 비칠 때 바늘이 북쪽을 가리키게 놓아두면 돼요. 그걸 온종일 들고 다니면서? 남자는 껄껄 웃었다. 꽤 무겁겠는데 손목시계를 차는 게 더 간단하지 않아? 에릭이 해시계는 오 학년 과학전시회 과제물이라고 설명하려 했다. 하지만 남자는 에릭의 말을 들은 채 만 채 했다. 아차, 시계 태엽은 어떻게 감는지 물어볼걸. 저 시계는 물속에서도 작동하려나? 남자는 그렇게 말하고는 여자와 함께 낄낄 웃으며 걸어갔다.
나 아빠도 놀리고 갈게.
음, 가자. 여기 있다간 누가 너한테 몇 시냐고 물어보겠다. 에릭은 일어나서 해시계를 붙잡았다. 그러고는 옷깃을 꼿꼿이 세우고 방긋 웃었다. 그 전에 사진 한 장만 찍어줘. 캠은 몇 발짝 뒤로 물러났다. 그러고는 에릭을 똑바로 보며 찰칵 하고 말했다. 아니, 진짜 카메라로 말이야. 그날은 화창한 봄날이었다. 캠은 해를 등지고 있었다. 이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려면 오 초 동안 꼼짝 말고 가만히 있어야 해. 움직이면 사진이 흐릿하게 나오거든. 캠은 가방에서 카메라를 꺼내 두 손으로 카메라를 들었다. 캠이 줄을 잡아당기자 판지로 만든 덮개가 위로 휙 올라갔다. 캠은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하고 세었다. 그러고 나자, 나서 줄을 놓자 덮개가 다시 내려와 닫혔다. 에릭이 물었다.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아? 내가 사진을 제대로 찍었다면 잘 나올 거야. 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서 있었으니까. 하지만 배경은 흐릿하게 나오겠다. 뒤에서 자동차가 한 대 지나갔거든. 가게에서 나온 사람도 있고 개를 데리고 지나간 사람도 있었어. 캠이 막 가방에 카메라를 넣으려고 할 때였다. 빨간 체크무늬 재킷을 입은 젊은 남자가 뛰어오더니 캠과 부딪혔다. 캠의 손에서 카메라가 떨어지자 남자가 카메라를 잡으려고 허리를 숙였다. 하지만 에릭이 먼저 잡았다. 땅에 떨어, 땅에 떨어지기 전에 잡아서 다행이야. 하마터면 부서질 뻔했네. 하지만 캠의 귀에는 에릭의 말이 들어오지 않았다. 캠은 뛰어가는 남자를 물끄러미 바라보며 말했다. 엄청 바쁜가 봐. 미안하다는 말도 안 하고 갔어. 이 남자 좀 수상하지?
응.
일 장은 여기까지.
응.
이거 약간 어렵지 않아, 재원아?
안 어려워.
그래?
응.
알았어.